자, 조금 쉬셨죠? 우리 그 가로놓기가 저번 주에 나눠드린 거 있을 거예요. 자, 저번 주에 나눠드린 거 잠깐 가로놓기 하고 또 들어가 볼게요. 일단 칠 번 보세요. 저번에 나눠드렸던 거에 일 쪽에 칠 번입니다. 자, 질병 발생의 삼 요인 세 개죠. 병인, 숙주, 환경 세 개입니다. 자, 팔 번 보시면 질병의 발생 모형이에요. 자, 요거는 음, 뭐 생태학적 모형, 거미줄 모형, 수레바퀴 모형 중에 답을 쓰라는 거지. 자, 일 번이에요. 질병의 발생 기전을 환경이라는 저울 받침대의 양쪽 끝에 물어보나 뭐, 마나 뭐예요? 생태학적 모형. 자, 두 번째입니다. 숙주와 환경 사이, 어, 하나밖에 없는데 뭐예요? 수레바퀴 모형. 자, 세 번째입니다. 질병 발생이 어느 한 가지 원인이 아니야. 여러 가지야. 뭐죠? 예, 거미줄 모형을 얘기하는 거겠지. 그래서 팔 번은 금방 고르실 수 있을 것 같고, 자, 구 번이에요. <clears throat> 측정 지표. 자, 치사율이 높대요. 그러면 발생률과 유병률 간의 관계는 누가 커요? 예, 조금 전에 배웠죠? 발생률이 큽니다. 자, 이 번이에요. 어떤 집단이 한정된 기간에 한해서만 어떤 질병에 걸리면, 아, 위험에 노출된 인구수인가 봐. 거기에서 그 병에 걸릴 위험. 그러니까 이거는 발생률이 아니라 발병률을 얘기하겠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환자 대조군 연구에서 사건 발생률과 사건 비발생, 아, 환자 대조군에서 하는 거 교차비. 자, 환자 대조군은 흔한 질환인가요? 아니면 희귀성 질환? 그쵸? 희귀성 질환이면 환자 대조군. 환자 대조군에서는 교차비를 구한다. <clears throat> 자, 사 번입니다. 자, 그 질환의 규모를 알 수 있어. 규모니까 유병률을 얘기하겠구나 하시면 되고요. 오 번은 아직 못할 거고, 그 다음에 아, 칠 번. 상대위험도. 상대위험도는 비교위험도라고도 하는 거고, 알 투분의 알 원. 예, 그런데 그래서 귀속위험도는 빼는 거죠. 알 원에서 알 투를 뺀다 라고 보시면 되고, 자, 구 번입니다. 똑같은 말이 있는 것 같아. 질병에 걸릴 확률, 아, 아닌 거네. 혹은 위험도를 직접, 아, 질병에 걸릴 확률이니까 이거는 발생률을 얘기하겠죠. 발생률. 자, 십이 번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감염병의 발생설. 맨 처음에 정령설 시대. 그 다음에 점성설. 그렇죠. 장기설. 그 다음에 접촉감염설 시대지. 접촉감염설. 그 다음에 세균학설 시대. 지금은 다요인설 시대. 그렇죠? 다요인설 시대 또는 탈미생물학 시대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계속 못할 것 같고, 네, 여기까지 우리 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책으로 돌아갑니다. <clears throat> 자, 책에 가시면 우리 이십칠 쪽 그 밑에 있는 그림, 아까 제가 칠판에 써드린 거고요. 자, 요걸 정리한 게 이십팔 쪽이에요. 자, 이십팔 쪽 보시면 감염병의 자연사, 그래서 일 번 사람 중심, 이 번 병원체 중심. 아, 근데 요거 좀 수정해야 되겠다. 자, 사람 중심의 그 본 자연사에서 일 번을 보시면 병원체가 숙주에 침입한 후 표적장기에 이동 증식해서 일정 수준의 병적 변화가 있으면 증상과 징후가 발생되는데 이 기간을 잠복기라고 하는데 이 기간 전까지죠. 결국 증상과 징후가 발생하기 바로 전까지를 잠복기라고, 잠복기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거기다가 이 기간 전까지를 이라고 써주세요. 전까지를 잠복기라고 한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자, 거기 동그라미 일 번, 이 번, 삼 번 쭉 육 번 나올 거고 이건 여러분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그 밑에 감염된 사람들의 잠복기는 일반적으로 오른쪽으로 꼬리가 길게 치우쳐 있는 대수 정규 분포를 보인다라고 해서 잠복기는 대부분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꼬리를 둔. 자, 요게 뭐예요? 최대 잠복기죠. 최대 잠복기. 그리고 여기가 맨 마지막에 최장 잠복기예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오른쪽으로 꼬리를 둔 대수 정규 분포를 이룬다라고 보시면 되고, 대부분 우리 검역 공부하신 분은 아실 거예요. 검역에서는 최대 잠복기까지 한다, 최장까지 한다. 예, 검역, 그 검역법에서는 최대 잠복기까지만 감시를 합니다. 근데 원래는 최장 잠복기까지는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법에는 최대로 하고 있다. 그래서 현실하고 좀 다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 번입니다. 자, 잠복기를 활용한다 라고 하면서 그 잠복기의 유용성을 나열하면 다음과 같다. 쭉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 이제 병원체 중심이요. 자, 병원체 중심은 콧물, 눈물에 병원체가 있다 없다 이런 걸로 잠재기간 세 번째 줄에 개방기간으로 나타난다 얘기를 했고요. 읽어보시면 돼. 그 다음에 이 번에 보시면 자, 세대기 나올 겁니다. 두 번째 줄에 오른쪽에 가면 있을 거야. 세대기란 감염 시작 시점부터 균 배출이 가장 많아 전파력이 가장 높은 시점까지를 우리 세대기라고.